부신부님은 현대적인 선교사라고 할 수 있어요. 다른 말로 하면 부신부님은 코로나 시대 선교사라고 합니다. 요즘 코로나 인하여 세상이 많이 바뀌어서 우리의 삶의 방식도 많이 바뀌었어요. 그로 인해 선교 활동과 미션의 도전도 엄청 달라졌어요. 원래 선교지에 도착한 다음에 언어를 배워야 하고 새로운 문화 속에서 살아야 하고 그리고 거기서 어떤 활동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요즘 더 많이 고민이 생겼는데 그 선교지에 갈 수 있을까? 비자를 받을 수 있을까? 출발하기 전에 백신을 받을 수 있을까? 비행기 노선을 있을까? 없을까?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해외 선교 활동이 더 복잡해졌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살기가 더 복잡하고 훨씬 더 힘들었지만 이 팬데믹을 통해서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되었어요. 그 교훈은 바로 우리는 이 세상의 주인공이 아니라고요. 우리들이 배워야 할 교훈은 두 가지가 있어요. 겸손과 인내심입니다. 선교는 우리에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미션 무대의 주인공이 아닙니다. 오늘 제1독서에 들었던 말씀은 내가 너를 비춰 만들어 백성을 위해 계약을 되고 민족들의 빛이 되게 하였으니 보지 못하는 눈을 뜨게 하고 갇힌 이들을 감옥에서 어둠 속에 앉아 있는 이들을 감방에서 풀어주기 위함이다.
하지만 그 절 앞에 중요한 말이 나온 것 같아요. 그 말은 그는 외치지도 않고 목소리를 높이지도 않으면 그 소리가 거리에서 들리게 하지도 않으리라. 오늘날 이 세상에서 선교는 겸손의 정신으로 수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부신부님, 그러한 겸손의 정신으로 페루에서 그 나라 사람과 그 나라 문화와 함께 보람있게 시간을 보내십시오.
박성호 신부님이 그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코로나가 시작되고 2020년 1월부터 12월까지 자기 사제관 옆에 목공소가 있대요. 근데 1월부터 12월까지 그 목공소에 1년 내내 만들어냈던 게 뭔지 아세요? 관이에요. 우리는 정말 상상할 수조차 없는 상황이에요. 우리가 한국에서 이 코로나 상황과 페루나 남미, 유럽의 상황은 정말 다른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곳으로 가시는 부신부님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 목공소 얘기가 계속 떠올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부신부님과 함께할 페루 분들 하루빨리 코로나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 부신부님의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참 예수님, 오늘 이렇게 제 파견 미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제가 지난 일주일이 채 못 되네요. 제주에 가서 파견 출국 날짜가 결정이 되고 제주에 다녀왔는데, 거기에서 본당 신부님들 그리고 또 교우분들 만나 뵙고 인사드렸는데요. 제가 떠나는 게 이제 제주 교구에서는 처음으로 지원사제 나가는 거에서 많은 관심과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본당 미사할 때 신자분들 또 격려해 주시고 또 후원도 해주시고, 정말 신부님들이 정말 형제처럼 아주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또 이렇게 안아주셨는데 참 행복했어요. 내가 이렇게 떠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될 때 이 사람들이 정말 감동을 받고 이렇게 나에게 큰 힘이 되어 주시는구나.
그러면서 세사제 때, 첫미사 때 기억이 많이 떠올랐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하고, 그런데 행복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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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쌓이니까 무겁더라고요. 아, 행복이 마냥 즐겁고 행복을 누리는 것만이 아니라 행복에는 참 행복의 무게감이라는 게 있구나. 행복에는 책임이 또 있구나. 책임감을 느끼게 하는구나. 세사제 때 그 서품 받고 그 받았던 그 행복감을 다시금 읽게 보게 됐습니다. 제가 그분들도 인사드리면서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선교사 교육 받을 때 제 영적지도 신부님이셨던 마피분 신부님께서 세계 지도와 그리고 지구 우주 상공에서 찍은 지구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무엇이 보이시나요? 라고 여쭤보셨어요. 세계 지도에는 국경이 있죠. 그러나 우주 상공에서 찍은 지구의 그 사진에서는 국경을 찾아볼 수가 없는 거죠. 그 두 그림을 보여주시면서 태초에는 국경이 없었다. 하늘나라에는 하나님 나라에는 국경이 없다. 인간이 그 땅을 자기 소유로 생각을 하고 경계를 그어서 자기 것이라 여기고 다투게 되는 그것이 세상이라면 하나님 나라에는 그런 국경이 없다라는 거죠. 선교사의 그 마음은 바로 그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로 여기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국경을 떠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그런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제가 제주교구라는 저희 교구, 또 소속교구, 한국교회라는 것에 머물지 않고 떠날 수 있는 것은 바로 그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당신의 사제로서 가는 것이죠. 그리고 곰곰이 한번 또 생각을 해봤습니다. 세상에는 있는데 하나님 나라에 없는 게 무엇이 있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 나라에는 시계가 없을 것 같습니다. 태초 때에는 그저 낮과 밤이 있었을 뿐이죠. 하느님의 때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시간이 없다, 시간이 있다, 시간이 많다. 무의식 중에 우리는 시간조차도, 시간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인데 그 시간조차도 나의 소유라 생각하고 그 시간 때문에 괴로워하고 쫓기고 또 시간을 또 낭비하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시라는 거, 그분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준비하는 기간 깨달았습니다. 1년 한 3개월 정도 됐죠. 그 시간이 어쩌면 저에게는 너무나 길고 힘든 시기이기도 했지만 하느님의 때를 생각하면 잠시 지나간 시간일 뿐이죠. 그리고 사람들이 그런 우리 신자분들이 많이 묻습니다. 왜 꼭 코로나 시대에 떠나야 하느냐. 그것은 바로 하느님의 때이기 때문에, 그분께서 바라신 그 때이기 때문에 가는 것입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때가 찼고, 그리고 그 때가 오기까지 아까 이문 신부님께서 말씀하신 겸손과 인내의 그 덕을 저에게 선물해 주셨죠. 제가 스스로 택하지 못했을 그것을 그분께서 당신의 시간 동안에 저를 단련시켜 주셨습니다. 제가 떠나기까지 참 많은 분들, 아까 남신부님 먼저 다 소개를 해주셨어요. 저는 추가로 또 여기 있는 동안에 함께 했던 우리 골룸반 우리 직원분들, 또 자매님들, 부주방 자매님들, 그리고 또 우리 선생님, 또 우리 신학생분들도 마치 <laughs> 가족이 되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또 선물을 받습니다. 제가 가는 길이 봄길을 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도착하는 그날이 금요일이죠. 이번에 알았습니다. 성금요일이 영어로 Good Friday라고 들었습니다. 왜 성금요일, 예수님 돌아가신 날이 Good Friday일까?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하느님께 순명하고 봉헌된 그 모든 구원의 은총이 가장 결정적인 순간이 바로 Good Friday고 복음이라고 하는 Good News이죠. 칼 신부님께, 남미에 계신 칼 신부님께 제가 민폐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Good Friday 때 제가 good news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편지를 남겼습니다. 남미에 내리면 그때 오직 그분만 의지할 수 있는 자가격리 공간에서 수난예식을 하고 또 저는 부활을 맞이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기도할 것이고요. 저 뒤로 또 가게 될 우리 파스칼 신부님을 위해서, 그리고 지금 현지에서 이미 하느님과 일을 하고 있는 많은 선교사제들, 우리 또 골룸반 지원사제를 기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